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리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이르시니 모두 살아나라. 살아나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모두 찬양하라.
찬양하라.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어두운 세상의 생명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
잠들었던 몸들이 무너졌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을 얻었네.
하나님께서 이르시니 모두 살아나라.
살아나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모두 찬양하라. 찬양하라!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어두운 세상의 생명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 잠들었던 몸들이 무너졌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을 얻었네. 하나님께서 이르시니 모두 살아나라. 살아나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모두 찬양하라. 찬양하라. 메마른 뼈들의 생기를, 어두운 세상의 생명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아멘.
신촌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샬롬! 우리 함께 예배 드릴게요. 묵도송 부르고 예배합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하나님, 오늘도 유아 유치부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말 동안 거리두기 강화 소식과 소나기 소식 등으로 걱정이 많아지고 기분이 가라앉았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리오니 우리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큰 피해를 보는 곳이 없도록 지켜주세요. 뒤숭숭한 마음을 내려놓고 오늘의 예배를 통해 다시 한번 우리 삶의 감사와 의미를 되찾게 해주시고 함께 예배하는 모든 가정 가운데 기쁨과 평안이 넘치게 해주세요. 또 오늘 말씀을 들으며 한 주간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힘을 얻게 해주세요. 성경학교 준비 중이신 모든 선생님들에게 힘과 지혜 주셔서 하반기도 말씀으로 잘 시작하는 유아 유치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우리 다 같이 말씀송 힘차게 부르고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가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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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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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사도행전 3장 15절 말씀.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전했어요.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러 가고 있었어요. 그때 성전 문 앞에서 한 사람을 보았어요. 태어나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제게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세요. 돈이 있으면 돈도 좀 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있게 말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줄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벌떡? 우와, 내가 걸을 수 있다니, 뛸 수도 있다니, 야호! 하나님, 감사합니다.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어머, 저 사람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던 그 사람 아니에요? 맞아요. 어떻게 된 일인지 우리도 가봐요.
사람들은 놀라며 성전 안으로 베드로를 따라 들어갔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은 제가 한 일이 아니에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에 두 귀를 기울였어요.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된 거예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베드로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셨어요. 우리는 그 일을 똑똑히 보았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베드로는 기도했어요. 베드로는 힘을 내서 열심히 예수님을 전하러 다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며 힘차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는 온 힘을 다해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의 제자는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전하는 제자예요. 우리도 언제 어디서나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해요.
맞아요, 친구들. 우리도 베드로처럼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만나야 하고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해요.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예수님을 용감하게 전할 수 있는 모든 유아 유치부 친구들 되기로 약속! 헌금송 올려드릴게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헌금 기도 드릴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과 정성 다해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온전히 사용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우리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 가져볼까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나를 축복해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신촌교회 유아유치부 친구들 샬롬! 반가워요. 미니 전도사님이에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이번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온라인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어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서는요, 에스겔 말씀을 통해 아주 놀라운 세 가지 이야기를 만나볼 거예요. 마른 뼈가 살아나서 사람이 되었고요. 아주 삐쩍 말라버렸던 골짜기가 생명이 넘치는 골짜기가 되었어요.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아픈 사람들이 다시 살아나는 일들이 일어났답니다. 친구들, 어떻게 그런 일들이 가능했을까요? 이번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에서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신촌교회 유아유치부 여름 온라인 성경학교로 함께해요.